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작년 연말부터 올해 초까지 급상승했던 시장 분위기가 이번 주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어느 정도 조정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도 지금 좀 불안한 상황이기는 한데 최근에 급하게 오른 만큼 어느 정도 조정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종목은 바로 디피씨인데요. 작년에 참 이슈가 많았던 종목인데 최근에 다시 좀 움직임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피씨의 경우 작년에 이제 빅히트 상장과 관련해서 지분 투자 이슈로 급등을 했었던 종목인데요. 회사 자체는 전자제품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뭐 사실 사람들이 이런 거는 별 관심이 없고 오로지 이제 빅히트와 관련된 종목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빅히트에 투자한 지분 때문에 작년 상반기부터 급등을 좀 했는데요. 디피씨가 직접 투자한 것은 아니고 스틱 인베스트먼트라고 디피씨가 지분 백 퍼센트를 소유한 자회사가 있는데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빅히트에 투자를 해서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에 작년 빅히트 상장 전까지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상승 흐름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이 스틱이 참여한 그룹의 지분이 십이 퍼센트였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잘못 알려지면서 디피씨가 보유한 지분이 십이 퍼센트라고 알려졌었는데 실질적으로 실제 비중을 치자면 약 이 퍼센트 정도 지분이었습니다. 뭐 어쨌든 지-, 이슈를 받으면서 급등을 했었고 빅히트 상장 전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지금은 다시 상승하기 전에 주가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이 빅히트와 관련해서 상승 전 횡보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이 부분은 뒤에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작년 빅히트 얘기를 하는 이유가 최근에 나온 이슈 부분이 작년 빅히트 상장 때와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기 때문에 미리 이야기를 한 거였고요. 지금 다시 디피씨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는 부분이 역시 이제 자회사인 스틱이 그랩이라는 업체에 투자를 했는데 이 그랩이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할 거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난주부터 수급이 들어오면서 크게 상승을 한번 했습니다. 이 그랩이라는 회사가 차량 공유 서비스를 하는 업체인데 동남아 쪽에서 제일 규모가 큰 업체입니다. 이 회사에 이천사백억 정도 투자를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 올해 미국 시장에 상장이 된다면 이 영향을 많이 받아서 상장 전에 크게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디피씨의 차트를 보시면 일단 설명을 위해서 주봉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작년에 빅히트 상장 이슈로 인해서 작년 초에 일 차 상승이 진행이 됐었고, 코로나로 인해서 다시 빠졌었다가 금방 회복을 하고 한동안 횡보를 했었습니다. 횡보 기간이 좀 길었었는데 이때 아마 매도를 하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좀 횡보를 하다가 이제 상장이 가까워오고 상장 관련 이슈들이 계속 나오면서 칠월부터 급등을 했었는데요. 결국 이만 원 위쪽을 한번 찍고 급하게 오른 만큼 또 급하게 떨어지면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갔습니다. 이 종목의 경우 회사 자체의 이슈로 천천히 우상향한 게 아니라 자회사의 투자로 인한 반사이익을 받으면서 급등을 했었던 거기 때문에 빅히트 상장으로 인한 이슈가 소멸되면서 바로 급등에 대한 부분을 반납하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이제 빅히트 관련해서 그나마 좀 안정적인 엘비세미콘을 먼저 매수를 했었고, 디피씨의 경우에는 작년 초부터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워낙 상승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좀 관망을 하고 있다가 이 횡보 구간이 좀 길게 나오면서 이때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저는 만원에 매수를 했었는데 이 만원 위아래로 거의 세 달 가까이 횡보를 하면서 그 당시에 이때 지쳐, 지쳐서 나가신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에스케이바이오팜으로 인해서 작년에 공모주 이슈가 많이 이제 이슈를 받기 시작했고, 빅히트의 경우도 계속 이슈들이 나오면서 상장 전에 한번 상승을 할 거라 예상을 했었는데 횡보를 어느 정도 하다가 결국 칠월에 큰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크게 한번 올려놓고 조금 횡보를 했었는데 사실 이때도 당시 이슈들을 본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상승을 해서 이만 오천 원 정도를 찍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이제 가지 못하고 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면서 이때 거의 이만 원 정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기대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웠던 종목이었습니다. 빅히트 상장 전부터 이제 급락을 하면서 주가가 다시 급등 전으로 빠르게 돌아갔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거래량이 빠지면서 천천히 하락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급등 전에 횡보를 했었던 만원 자리도 깨지면서 거의 바닥 구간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러는 와중에 이제 그랩 투자 이슈가 나오면서 바닥을 찍고 다시 긴 양봉으로 한번 올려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계속 작년에 있었던 빅히트 관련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이번에도 지분 관련 상승을 한다면 어느 정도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꼭 해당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거래량 없이 계속 하락 흐름으로 이어지던 주가가 지난주에 그랩 상장 이슈가 나오면서 긴 양봉이 나왔는데요. 이게 단발 이슈로 끝날 거였으면 사실 바로 조정이 나오면서 하락이 나왔어야 했는데 지금 올려놓고 그 위에서 유지를 하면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좀 빠진 거는 장 전체가 안 좋아서 같이 빠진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오히려 이제 그랩 상장 관련해서 디피씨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지금 조정이 나올 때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끊기기 전 만원 이하 가격대가 괜찮은 자리로 보이고, 뭐 디피씨의 경우 워낙 끼가 많은 종목으로 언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만큼 미리 괜찮은 가격대에서 들어가시는 것이 좋고, 급등하고 있을 때 추격 매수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작년에 빅히트 때 고점에 물린 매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단 일 차로 만 삼천 원을 기준으로 이거를 뚫지 못한다면 그냥 다시 제, 제자리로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만 삼천 원, 만 팔천 원대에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매물대 돌파 여부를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디피씨 관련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아직, 아직 그랩 상장 관련해서 구체적인 일정이나 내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계속 상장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이거를 가지고 작년처럼 올해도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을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